차 한잔 할래?
응.
음. 자, 우리가 발리마켓 이제 유튜브 첫 시작이잖아.
응.
예, 시작하기 앞서서 아직 우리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너무 많으실 거고, 아시는 분들 중에서도 저놈들이 도대체 뭐 하는 중인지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을 거야.
그치, 대부분이지. 어. 음, 음,
그냥 우리가 막 대외적으로 우리가 이런 거 한다 막 제대로 막 홍보한 적이 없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가 지난 1년 한 4개월여 정도 발리마켓 운영하면서 있었던 에피소드들, 재밌었던 거 이런 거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풀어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음, 음, 그래.
일단 우리가 시작한 게 작년 1월이었고, 오빠는 또 셰프로서, 신혜는 또 유능한 직장인으로서 활동을 하고 있다가 재작년 10월 달에까지 이제 직장을 다니고 월급쟁이 셰프로서 활동을 했었고, 그달 말까지 회사를 다닌 다음에 한 두 달여 동안 내가 어떤 사업을 해야 과연 나의 어떤 나를 잘 가장 표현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내가 제일 고민했던 부분은 셰프로서의 어떤 사회적 기여, 어떤 공익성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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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동안에는 이제 주방에서 혹은 레스토랑에서 이제 내가 맛있는 요리를 해서 사람들한테 기쁨을 줬다면, 좀 더 원초적으로 셰프로서 좋은 식재료가 뭔지도 공부할 겸 사람들한테 좋은 식재료를 좀 더 보다 쉽게 이제 구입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면 좀 더 좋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
음, 음,
이런 생각을 막연하게 했었고.
음. 나는 오빠가 그 전부터 셰프 생활을 하면서 계속 농장들을 찾아다녔잖아.
음, 음,
뭐 레스토랑 준비하면서도 이제 그 홍성 채소 생활 내려가가지고 팝업도 하고 뭐 한우 농장도 가고 토마토 농장도 가고 나는 그런 것들을 계속 보면서 오빠가 우리가 꼭 발리마켓이라는 형태가 아니어도 뭘 준비를 하던 농장에 관련된 것들을 좀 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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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아무래도 내가 이제 신혜 처음 만날 때부터 그 당시에 이제 농축원이라는 레스토랑을 준비하고 있었고, 그게 나의 어떻게 보면 외국 생활 정리하고 이제 한국에 들어왔을 때 가장 첫 큰 프로젝트였는데, 내가 총괄을 맡은 그 당시에 이제 내가 보고 배운 것들을 최대한 이제 이 한국 땅에 이식을 시키고 싶었던 욕망이 컸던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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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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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은 좀 농장을 찾아다닌 계기가 됐었는데, 내가 뉴욕이랑 런던에서 가장 지금도 기억에 남고 되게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는 그 뉴욕 한복판에 펼쳐진 그 유니언 스퀘어 마켓이었거든.
음, 음,
유니언 스퀘어 마켓을 딱 가면 이제 뉴욕 맨하탄을 중심으로 해서 그 지역 주위에 있는 농가들이 전부 다 유니언 마켓에 이제 참여를 해서 한마디로 이제 농부장이 열리는 거지.
음, 음, 음,
그게 거의 매일매일 열려. 매일 열리면서 갖가지 싱싱한 제철 재료들, 또 농부님들마다 개성 있는 재료들을 이제 매번 볼 수가 있으니까 요리사로도 되게 신기했었고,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나뿐만 아니라 뉴욕에 있는 전체 요리사한테 영향을 끼치면서 자연스럽게 뉴욕의 미식 수준이 레벨이 되게 많이 올라갔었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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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런던에서 일했었던 페라이 클라리지라는 레스토랑에서는 farm to table이라는 컨셉을 갖고 있었고 또 그 북부에 이제 그 셰프가 운영하는 또 다른 레스토랑인 랑클룸 근처에 그 농장을 직접 운영을 하면서 그 농장에서 사시사철 나오는 채소와 허브들로 우리가 또 요리를 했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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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시스템을 직접 경험하고 나니까 사실 요리의 시작과 끝은 결국에는 식재료구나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가졌었어.
음, 음,
근데 그런 게 워낙 강하게 임팩트가 남아있다 보니까 한국에 와서 여러 시도를 했었지.
음,
그래서 그때 이제 농축원 준비하면서도 워낙 농축원을 준비하던 기간이 길었으니까 그래서 뭐 가만히 있을 순 없고 또 주위에 이제 셰프들과 협업을 되게 많이 했었어.
음, 음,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이제 지금 생각하면 좀 흑백 요리사로 유명해진 이제 이미연 셰프라든지 또 코마드를 운영했었던 고경표 셰프라든지 이제 채소생활 홍성의 채소생활이라는 곳에 가서 farm to table을 진짜 몸소 뭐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들도 했었고 그 당시에 이제 다츠의 현상욱 셰프라든지 같이 또 협업이나 이런 것들 또 진행했었고 또 그 셰프들이랑 이렇게 교류를 가지면서 또 만나게 된 분이 이제 사찰 음식으로 유명하신 정관 스님이 계셨고 또 그 당시에 이제 정관 스님을 통해서 또 많은 배움이 있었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한국을 적응하는 데 있어서 나한테 또 약간 동기부여가 됐었는지는 모르겠어.
음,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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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음, 음,
그래서 그 당시에 농축원이 물론 코로나로 인해서 그렇게 잘 운영되지 못했었지만 그 이후에 내가 고든 램지버거 헤드 셰프를 하고 그리고 르솔의 총괄 셰프로 오기까지 항상 그런 열망이 존재했었던 것 같아, 내 마음속 안에.
음,
그게 어떻게 보면 발리마켓을 이제 오픈하는 데 있어서 내가 이런 거를 하면 좀 더 좋아지겠다라는 의식을 가졌었던 것 같아.
음,
셰프로서 좋은 식재료를 구하는 건 너무 당연하지만 일반 소비자들도 좋은 식재료를 구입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어야 될 것 같고 또 좀 더 관심이 기울여지는 어떤 분위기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음, 음, 어,
그런 것들이 뭔가 사회에 많이 없는 것 같다라는 문제의식 때문에 발리마켓을 이제 만들었던 것 같기도 해.
음. 이 사업을 준비하면서 미국으로 출장 겸 여행을 갔다 왔잖아.
음, 음,
그때 이제 오빠가 다녔던 학교 CIA 그리고 그 근교에 있는 그 미래형 농업센터인 스톤반을 갔다 온 것도 되게 인상 깊었고 그 유니온 스퀘어 마켓 어 맞아 거기도 다녀오고 그리고 오빠가 일했었던 그 레스토랑도 갔다 왔었잖아.
음, 음. 얘기했었지, 우리가. 어, 음, 음. 어디?
그 마레아.
어, 음.
어 마레아도 다녀와서 되게 좋은 경험을 많이 했었어.
그 CI라는 요리 학교, 우리 내가 졸업한 학교가 왜 어떤 점이 인상 깊었어?
음.
음,
나는 그냥 요리 학교라고 하면은 이론이나 뭐 실습 정도를 하는 학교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그렇지 않잖아.
음,
사용을 하는 모든 식재료들을 그 주변에 있는 그 로컬에서 모두 다 공수를 해오고 그리고 그냥 공수를 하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생산되는지에 대한 컨트롤도 다 있고 그거를 가져와서 이제 그걸 다시 이제 요리로 하는 그런 시스템들이 오빠가 왜 모든 농장들을 다 직접 다니고 어떻게 이 농산물들이 생산이 되는지를 항상 알려고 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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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다 배운 것들인가? 이런 생각도 했었어.
참 운이 좋게도 그 학교는 진짜 엄청난 학교였던 것 같아. 내가 느끼기에도 단순히 이제 한 요리사를 배출하는 학교가 아니고 요식업인, 이제 이 식품 업계의 전문가가 되기 위한 과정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서 나는 그 경험을 하면서 내가 이제 셰프 플러스 식품업인이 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기도 했던 것 같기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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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음. 그때 이제 수많은 grocery들이 있었잖아.
음, 음,
거기에 유기농 마켓도 많았고, 그걸 보면서 우리가 발리마켓에 grocery 오프라인 마켓을 오픈을 한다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저런 모습이지 않을까 조금 상상을 한번 해볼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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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그리고 나서 이제 4월 달에 또 그런 출장을 통해서 한 단계 더 우리의 생각이 발전이 됐고, 우리가 그러면 좀 더 명확한 식재료에 대한 정의를 하고, 그거에 부합하는 식재료를 직접 우리가 농장을 컨택해서 농장 직송으로 판매를 해보자.
음, 컨셉을 가지고 가자. 어, 음, 음,
이 방식만 고수를 해보자라고 생각한 게 5월이었잖아. 결국에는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거는 셰프의 taste를 좀 보여주고, 이제 발리마켓의 어떤 철학, 이제 세 가지의 요소를 이제 마련을 했잖아.
음, 음, 음,
첫 번째는 당연히 식재료로서는 맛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건강해야 되고, 그 식재료가 건강하게 키워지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세 번째로는 결국에는 그런 식재료들은 대부분 지구로부터 나오니까 지구가 건강해야 된다.
그치. 음,
그래서 그런 대전제를 가지고 어떤 식재료가 그럼 여기에 부합할까를 고민을 해보니 결국에는 유기농이 가장 우리가 추구하는 바와 되게 비슷했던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그 시점부터 유기농 농장을 집중적으로 우리가 찾아 나섰잖아.
그치.
음,
거의 우리가 판매하는 모든 농장들을 다 찾아다니지.
음,
찾아서 눈으로 보고 한번 먹어보고 농부님이랑 2시간 얘기를 하면서 결정을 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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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빠 생각에는 이제 신혜가 빨리 합류를 해서 오빠의 일을 좀 더 도와서 뭔가 이제 발리마켓이 좀 더 빨리 우리가 원하는 레벨로 올라갔으면 하는 게 좀 있어서 그 당시에 1차 퇴사 시도를 했었잖아.
음, 음, 음. 그치. 한 5월쯤에 했지.
어, 어, 그 퇴사 시도를 하면서 이제 얻은 휴가를 우리가 써가면서 울릉도도 갔다 오고 독도도 갔다 오고 저기 뭐 해남부터 해서 전국 거의 유기농 농장 투어하다시피 진짜 운전을 몇백 킬로를 해가면서 이제 뭐 1,000킬로도 넘었을 거야.
작년 5월쯤. 음, 음, 음. 맞아. 어,
기름값만 해도 거의 100만 원 넘게 썼고.
어. <laughs> 그 미니 그 조그만 차 타고 다니면서 그렇게 했잖아.
어, 근데 첫 차 그 미니가 그때 아마 수명이 다 했는지도 잘 모르겠어.
어.
신혜는 이제 작년 1월에 이제 오빠가 시작을 하고, 물론 둘이서 많은 얘기를 했지만 어떻게 보면 신혜 입장에서는 이거는 완전 새로운 분야였잖아.
음, 음. 그동안 걸어왔던 길들이 그 생활용품 마케터로 7년 정도 일을 하고 또 이제 이직을 한 이제 유통사에서도 한 3년 정도는 생활용품 또 MD로 일을 했었으니까 뭐 그동안은 뭐 이 식재료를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제철에 무슨 식재료가 나오는지도 전혀 모르고 있었던 상황에서 이제 오빠의 그런 어떤 철학과 방향성을 따라가지고 진짜 발리마켓을 시작한 게 크기는 한데 우리가 식재료를 진짜 다루면서 조금 더 건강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는 것들이 트렌드랑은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한 게 또 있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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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뭔가 그런 좀 마케터로서의 어떤 성장을 위해서도 이 트렌드를 간파해서 뭔가 발리마켓을 통해서 보여주면 좋겠다.
음, 음, 음,
좀 더 뭔가 발리마켓이 이런 일을 하고 있다. 우리가 농장을 방문하면서 또 농부님과 나누는 대화들, 그리고 또 식재료에 대한 얘기들을 많은 분들한테 좀 알리고 싶고, 그 다음에 그 식재료를 통해서 우리가 먹고 사는 모습들, 내가 셰프로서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요리법을 또 만들어낼 수가 있고, 또 이렇게 먹으면 또 더 오랫동안 잘 보관할 수 있고 맛있게 먹을 수 있다라는 것들을 사시사철 우리가 있는 그대로 좀 보여줬으면 하는 점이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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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매매매매. 매매매매매.
이거는 진짜 어디 뭐 호주의 선진국에만 가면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실제로 진짜 클래식을 틀고 계시네.
아, 예. 다 이거 했지. 예.
네.
<laughs> 팝송. <laughs> 또 이제 나무를 심어 놓은 건데 비음림이잖아요. 밑에 그늘이 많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방목시키는데 소들이 거기 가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거죠.
쉬고.
나무를 해치지 않게 이제 해놓고, 이런 들은 이제 산으로 돌아다니면서 이제 뜯어먹고 쉬고.
음.